도쿄올림픽에 도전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 바로 높이뛰기 종목의 대한민국 남자의 간판 스타 우상혁 선수가 이제 높이뛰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우상혁 선수의 오늘 이 미터 이십칠의 일 차 시기의 모습입니다. 아, 가뿐하게 일 차 시기를 넘는 우상혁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우상혁 선수가 어, 지난 종별 선수권 대회 때 어, 익산에서 높이뛰기 도전했는데 그때 이 미터 이십칠밖에 넘지 못했거든요.
네. 네.
어, 오늘은 또 어떤 경기를 결과를 가져올지.
네.
자, 이 미터 이십칠을 넘었을 때 우상혁 선수가 지금 올림픽의 높이뛰기는 서른두 명이 참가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서른두 명만이 참가가 가능한데 지금 우상혁 선수가 이 미터 이십칠 지난 케이비에스 대회 끝날, 어, 저, 종별 선수 끝날 때까지만 해도 삼십팔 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상혁 선수 앞에 여섯 명의 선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볼 때는 이 미터 이십칠 이상을 뛰어줘야 돼요.
네.
그래야만 올림픽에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경기 첫 번째는 어, 우상혁 선수가 어, 이 미터 자, 이 십부터 이제 몸을 풀었고요. 이 미터 십육에 그 다음 도전했고 이제는 이 미터 이십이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일 차 시기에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만약에 올림픽에 가도요, 첫 발을 이 미터 이십을 많이 실시를 합니다.
네. 네.
어, 올림픽에 가서 서른두 명이 벌리는 예선 경기를, 어, 시합을 먼저 하거든요.
네.
어, 지금 김도균 코치가 지도를 하고 있죠.
네.
김도균 코치는 지금 우상혁 높이뛰기 선수와 진민섭 장대높이 선수를 두 선수를 동시에 지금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가볍게 넘었죠.
아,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 미터 이십을 넘고 그 다음에 이 미터 이십오의 발을 올림픽에서 주어지거든요.
아직까지는. 이 미터 이십이. 네.
주최 측에서.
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이런 순서로 올라갑니다.
네.
자, 우상혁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올림픽을 가려면은 최소 이 미터 이십구를 넘어줘야 됩니다.
네. 네.
어, 왜냐하면은 저 지난주에 어, 지금 우상혁 선수와 라이벌 선수들이 유럽에 많이 있거든요.
네. 네.
폴란드를 비롯해서 이 선수들이 모두 이 미터 이십구를 못 넘었어요.
네. 네.
모두 이, 저 이십칠도 못 넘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우상혁 선수가 이십구를 만약에 뛰어넘는다면은 제가 볼 때는, 어, 여덟 명의 선수 중에서 제일 앞으로 나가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이십구를 뛰어도 일 위를 차지했느냐 이 위를 차지했느냐, 그것도 순위 점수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지금 이 대회가, 어, 세계에서 비규준 대회라고 했잖아요.
네.
그게 또 이제 점수 포인트도 높은 대회고, 그래서 점, 점수 포인트 높은 대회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십구를 뛰면은 저는 올림픽을 가지 않을까.
네. 네. 아.
큰 이변이 없는 한.
예.
꼭 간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네.
이변이 없는 한 가지 않을까.
한 구 부 능선 정도는 넘는 겁니까?
네, 지금 포인트 점수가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네.
현재까지 이 미터 이십칠을 뛰어넘은 현재까지는 어, 포인트가 이 서른두 명이 올림픽 티켓인데 삼십팔 위죠.
예. 네. 네.
앞에 여섯 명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지난번에 여섯 명이 전부 이십구를 못 넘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십구를 넘어서 일 위를 차지하는데 일 위는 확정이 돼 있고요.
네.
만약에 이십구 위를 넘는다면은 올림픽 갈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한 구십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예. 자, 이제 우상혁 선수는 이 미터 이십칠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뭐 관중들은, 어, 지금, 어, 거의 지금 관중석에는 코치분들이 계시는데 박수 유도를 했어요. 어떤 본인에게 힘을 달라는 그런 사인이었고, 출발합니다. 자, 우상혁 일 차 시기, 아, 가뿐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성공이죠.
이 미터 이십칠, 우상혁 포위합니다.
자, 네.
네.
자, 자, 왜냐하면은 이십칠을 뛰어넘어도 어, 갈 확률은 솔직히 높습니다.
아, 대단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네. 아, 좀 오 분 능선까지는 좀 넘는 건가요?
예, 그런데 안전하게 가려면은 이십구 뛰어야 돼요.
네. 네. 아, 이십구.
예, 본인은 지금 어, 갈 수 있다고는 생각 아래 좋아하나 본데 어, 아직 그 도쿄올림픽의 규준에 의하면은 유월 삼십일까지, 유월 삼십일까지 대회에서 뛴 기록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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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 선수권 대회가 거의 마지막 기회겠네요. 공식 대회는.
우리는 마지막이지만은 저쪽 유럽에서는 대회가 워낙 많기 때문에 유월 삼십일이 아직 안 됐잖아요.
네. 어, 예. 네.
그러니까 누가 또 뛰어넘으면 본인 못 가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이십칠 뛰고 가는 걸로 착각할 수 있는데 아니죠.
네. <laughs>
이십구까지는 뛰어놓아야지 좀 안전합니다.
자, 이런, 네.
물론 또 삼십일 이상 뛰는 선수가 또 나오면 또 <laughs> 힘들어지지만은요.
<laughs> 네.
현재까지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이십구를 뛰어놓으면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올림픽 티켓을, 어, 확보했다고 저는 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상당히 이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자, 지금까지는 이 미터 이십칠까지는 계속해서 일 차 시기에 가뿐하게 성공했던 우상혁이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도 좀 오늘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표정이고요. 이 미터 이십구도 우상혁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아, 좀 이번에도 성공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우상혁 선수는 참 최고 장점이 뭐냐면은 이 선수가 조금 간이 커요.
네. 아, 어, 간 큰 남자군요. 네.
그래서 이 경기에 큰 경기가 가더라도 절대 위축이 되는 게 없습니다.
네. 아, 예.
제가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은메달 따는 것을 현장에서 직접 봤거든요.
네.
아, 이 선수 보니까 화이팅하면서 하는 그 모습이 대개개 보면은 큰 선수, 큰 대회 가면은 선수들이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주눅이 좀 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선수는 반대고 이 관중들을 전부 리듬 박수를 쳐주라고 유도를 하고, 네, 이렇게 자기가 경기를 모두 이끌어가는, 네, 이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어. 네. 예. 예.
어, 지금도 표정이 좋잖아요.
그렇죠. 밝아 보입니다.
네, 좋으면 좋다고 하고 뛰고 팔딱팔딱 뛰고 그래야 되는데 어떤 선수는 좋아도 속으로만 좋아하고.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참 노력을 많이 하고 성실합니다.
<laughs> 예. 네. 아.
네, 그런 것이 이렇게 꾸준하게 이 미터 이십칠, 이 미터 삼십을 계속 넘고 있는 거죠.
네. 항상 보면은 경기를 즐긴다는 생각이 드는 우상혁 선수예요.
네,
이제는 군인이 됐어요. 우상혁 선수가. 국군 체육부대 소속입니다.
그렇죠.
군인 정신으로 경기를 치르고 있는 우상혁, 이제는 이 미터 이십구에 도전합니다.
네. 자, 일 차 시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걸 넘으면 도쿄행 티켓이 보이죠?
그렇죠.
네. 자, 기대됩니다. 우상혁. 자, 박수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런 상황에서는 관중들이 좀 꽉 찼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좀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네.
자, 지금 코치석에서 박수를 보내고 있는 상황. 우상혁 선수 이 미터 이십구, 이 힘을 얻어서 자, 지금 등에 응원하는 국민들도 계시거든요. 자, 우상혁 선수 도쿄행 구분능선을 넘을 수가 있을지 이 미터 이십구에 도전합니다.
자, 도움 닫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상혁 넘었습니다. 일 차 시기에 성공하는 우상혁입니다. 엄청난 우상혁, 대단합니다. 이 미터 이십구, 이 미터 이십구입니다.
그렇죠. 자, 도움 닫기부터 발이 잘 맞았고요.
네, 후지산이 좀 보였습니다. 이제는.
네.
네.
자, 김도균 코치 수고 많이 했습니다.
네. 야, 우상혁 이제는 후지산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우상혁 선수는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때도 올림픽에 참가를 했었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다.
만약에 도쿄올림픽을 참가한다면은, 어, 올림픽 이 연속으로 참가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자, 하나 또 더 제가 박수를 쳐주고 싶은 것은 지금 한 번도 실패를 하지 않았잖아요.
자, 네. 그렇습니다.
엑스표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만약에 올림픽에 가서도 이렇게 엑스표가 없이 이 미터 이십구를 일 차 시기에 넘으면 결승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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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동작이 어떻습니까? 아, 정말 간발의 차.
아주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물 흐르듯이 리드미컬하잖아요.
네. 네.
자, 이것이 바로 높이뛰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미터 삼십일에 도전해야 되죠.
예.
이 센티미터를 높여서 본인의 최고 기록이 이 미터 삼십이거든요.
네.
네, 어, 본인의 최고 기록이 이 미터 삼십이니까, 어, 이제 이 센티미터 높, 일 센티미터 높여서 이 미터 삼십일입니다.
네. 예. 이 미터 삼십일.
만약에 이 기록을 넘는다면은 본인의 또 피비를 다시 수립하는 거죠.
네. 네. 예.
얼굴 표정이 갑자기 밝아졌어요. <laughs>
<laughs> 네. 아, 자, 이제는 머릿속에 아, 좀 됐다. 아, 이런 생각도 드는 듯한 우상혁 선수의 표정입니다. 사실 얼마나 좀 이 기록을 그동안 좀 생각하고 있었겠습니까?
애를 태웠죠.
네.
그래서, 어, 지난번에 대한육상연맹에서 미국, 미국으로 또 보냈잖아요.
예. 네.
미국의 전지훈련도 보내고, 어, 돌아와서 지금 이 주 동안 <laughs> 자가격리하고, 네, 그러고 최근에 나타났습니다.
네. 네. 네.
어, 어쨌든 대한육상연맹에서도 지금 우상혁 선수가 원하는 대로 지금 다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전지훈련 보내달라면 전지훈련 보내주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자, 이제는 이 미터 삼십일에 도전하고 있는 우상혁 선수입니다.
자신의 피비에게 도전하는 거죠.
네. 자, 지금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스스로에게 주문을 걸어보고 있는 우상혁이에요.
네, 그렇죠.
네.
항상 저러죠.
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예. 자, 이런 모습을 도쿄올림픽 경기장에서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자, 금방 얼굴이 또 눈이 달라지지 않아요.
예. 방금 전까지의 그 웃었던 모습은 웃음기가 이제 싹 빠졌습니다. 이 미터 삼십일에 도전하는 우상혁 일 차 시기.
자, 도움닫기가 첫째 맞아야 돼요.
자, 우상혁! 아, 여기서 살짝 걸렸습니다.
네.
하지만 본인도 오늘 컨디션은 상당히 좋다는 그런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보여주고 있는 우상혁입니다.
네. 어, 무슨 이 미터 이십구를 뛰어서 도쿄를 가게 됐다는 마음은 고향이 되겠지만은 어쨌든 그걸로 만족해서는 안 되죠.
네. 네. 그렇죠.
어, 도쿄로 뭐 놀러 가는 거 비행기 타러 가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도쿄 가서 제가 볼 때는 어, 선배, 지금 대한육상연맹 경기력 향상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진택 선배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이진택 선배는 최고 기록이 이 미터 삼십삼입니다.
네.
한국 기록 갖고 있죠.
아.
어, 슈투트가르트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육 위를 차지했고요.
네.
올림픽에서 결승에서 팔 위까지 차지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이진택 선생 못지않는 그런 후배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그 이진택 선배의 기록에 거의 이제는, 아, 근접한 우상혁인데 조금 더 그 한계를 뛰어넘어야 되겠습니다.
네. 앞서도 경기를 할 때, 어, 이진택 위원장이 높이뛰기장에 직접 보면서, 네, 본인이 직접 또 카메라로 촬영을 하면서 이 선수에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그 위원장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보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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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선배도 도와주고 또 그 여러, 그 같이 동거동락하고 있는 김두균 코치가 또 계속 기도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 더 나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예. 네. 예.
사실 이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이렇게 어, 잠깐 보면은 상당히 짧은 거리로, 어, 사-, 짧은 단위로 느껴지는데 높이뛰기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큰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듯합니다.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
네.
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일 센티미터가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네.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 미터 이십에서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 그 아무것도 아닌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미터 삼십을 넘게 되면은 이제 이 미터 삼십을 넘게 되면 이제 세계적인 선수의 대열에서 함께하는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일 센티미터가 상당히 높은 높이가 됩니다.
네. 자.
또 본인이 우선 마음이 이걸 넘으면 내가 최고 기록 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마음을 안 먹으면 좋을 텐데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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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 잘하겠다는 생각, 의욕이 앞서면 또 오히려 경기를, 경기력이 떨어지니까요. 우상혁 선수는 천천히, 어, 여유를 가지고 자, 이번 이 차 시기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이 미터 삼십일. 이제 이 차 시기 준비하고 있는 우상혁입니다. 오늘 본인으로서도 좀 준비를 하는데 정성을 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넘고 싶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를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나는 우상혁이다.
예. 자, 이런 장면들이 또 스포츠에서는 상당히 멋진, 아, 그런 장면인 것 같고요.
자, 도움닫기 발이 첫 번째 잘 맞아야 돼요.
네.
마지막 발구름이 잘 맞아야 됩니다.
네.
너무 안으로 들어가도 안 되고 바깥으로 빠져도 안 되고요.
이 미터 삼십일에 도전하고 있는 우상혁의 이 차 시기 이제 출발합니다. 아, 우상혁 이번에도 살짝 걸리는 모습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 시기까지 끝났습니다.
자, 자, 끝났죠? 네. 어, 우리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네, 이 차 시기, 예, 이 차 시기 부분이 <laughs> 없어지고 삼 차 시기인데, 어, 네, 우선 그 제가 볼 때는 구부능선은 올림픽 티켓이 이렇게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지금 삼 차 시기였군요. 네. 네, 삼 차 시기였습니다. 네. 네.
저 올림픽 가서 메달도 못 딸 건데 뭐 저렇게 좋아하냐 하지만은 이 선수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네. 네.
일단 그 스파이크를 신고 육상장에 들어왔는데 목표가 전부 다 올림픽이 목표죠.
그렇죠.
물론 그 우리나라 선수들 체격이나 체질상 메달을 따기는 좀 힘든 그런 그 그런 동양적인 체격과 체질을 가지고 있지만은 내가 올림픽의 그 기준 기록을 통과해서 참가했다.
네.
이것으로 이제 이 선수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고지에 올라섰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예, 우상혁 선수에게도, 어, 여러분들 큰 박수를 좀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